안녕하세요. 구대헬퍼입니다. 어, 오늘은 반자동 프로그램 윈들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기존에는 퍼센티 프로그램을 썼었는데 윈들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로켓그로스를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로켓그로스는 소싱을 많이 하는 게 아닌데 소싱 수에 비해서 한 달 이용료가 퍼센티가 약간 부담스러워요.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 저도 지금 뭐 돈을 어느 정도 벌지만 부담스러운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겠죠. 소싱하는 가격보다 프로그램 이용료가 더 많기 때문에. 하지만 윈들리는 가장 저렴한 요금제가 음, 사만 원부터 있어요. 요금을 보면은 여기 스타터 삼만 육천 원 돼 있는데 이건 이제 연간으로 했을 때 십 퍼센트 할인돼서 월간으로 하면 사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첫 결제 하실 때 일단은 제가 이거 보여드리면 윈들리 혜택해서 만든 건데 회원 가입을 먼저 하시면은 이 주 동안 무료 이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처음 이제 결제하실 때 제 구대헬퍼 코드 입력하면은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추가로 퀵스타, 배대지가 퀵스타라고 있는데 그걸 연동하면 협력사 등급이 돼요. 이게 최고 등급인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게 원래는 협력사 등급이 한 달에 뭐 거의 천 건 이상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걸 건데 몇 건 이상 해야 되죠? 음, 아, 한 달에 삼백 건 이상인데 사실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쉽지 않은데 구매대행을 거의 안 하고 있으니까 구매대행을 했을 때도 한 달에 삼백 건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쉽지 않은데 윈들리랑 연동만 하면은 이 협력사 등급이 되니까 가격을 보면은 영 점 오 킬로그램 사천육백 원부터 시작하죠. 일 킬로그램도 사천구백오십 원. 엄청 저렴하고 퀵스타는 저렴한 것뿐만 아니고 문의응대가 완전히 칼이기 때문에 제가 이때까지 대 중에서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퀵스타를 연동하시면은 또 협력사 등급이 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거 엄청 큽니다. 그러면 윈들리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때 키워드 잡는 건 필수인데 제가 오늘은 윈들리 이용하는 법을 찍는 거기 때문에 키워드를 잡는 영상은 간단하게 하고 음, 그 키워드를 잡는 방법은 다른 유튜브 영상 뭐 제 거도 있고 다른 분들 거도 해가지고 한번 그것만 해서 뭐 삼십 분짜리 뭐 이십 분짜리 그런 걸 한번 보셔야지 익힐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어, 키워드 검색 툴을 이용하고 있고요.
제가 간단하게 하면은 뭐 제가 주얼리를 좋아하니까 팔찌 쪽에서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쇼핑성, 브랜드 제거, 최소 검색수 백, 뭐 작게는 오십도 놓을 때도 있어요. 지금 그로스 하다 보니까 검색수가 많이 작아도 어느 정도 팔리기만 하면 돼서. <clears throat> 음, 일단 브랜드는 하시면 안 되고 반클리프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저는 연예인 이름 들어간 팔찌 뭐 그러니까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반짝이고 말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연예인 중에서 뭐 이제 좀 약간 유명한 이제 박세리는 괜찮을 것 같은데 김태희 이런 전지현 이런 거 건들다가는 그 소속사에서 내용 증명 들어와서 뭐 합의금 뭐 천만 원 가까이 부르기도 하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소방관 팔찌 이런 게 경쟁 강도가 굉장히 좋죠. 영 점 일구. 들어가 보면은 이런 거는 대부분 뭐 후원하는 이런 팔찌예요. 그래서 소싱하기가 사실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뭐 유기견 후원 팔찌 뭐 이런 거 뭐 갖다 붙일 수는 있겠지만은 경쟁 강도는 좋은데 이걸 소싱하기는 좀 어려워. 소방관 팔찌도 있고 음, 말발굽 팔찌도 괜찮죠. 이것도 제가 예전에 소싱을 많이 했는데 말발굽 팔찌도 어떤 게 브랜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가끔은 어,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상품이 판매 중지될 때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근데 말발굽 팔찌도 꽤 잘 팔립니다. 그리고 사주 팔찌, 유기견 팔찌 이렇게 있죠. 유방암 팔찌 이런 게 소싱하기는 좀 어려워요. 강도는 좋은데. 오행 팔찌도 찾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재규어 팔찌가 있는데 쿠팡이나 쿠팡 꼭 일 페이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강도가 어떤지. 이건 좀 널널하네요. 널널해서 제가 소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직은 많이 막 팔리고 있는 추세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자리가 널널해서 가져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재규어 팔찌. 쿠팡에는 가져오기가 원래 해외 구매 대행 상품이 있으면 그 가져오기 딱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 이미지 검색 이거는 필수예요. 그래서 음, 육백구십이 개 이거 판매된 거 지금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선, 뭐 이제 디테일하게 찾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뭐 재규어 같아 보이죠? 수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상품명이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에이아이 상품명 다듬기 하면 쓸데없는 그 키워드들을 없애줘요. 이렇게 하면 쫙 줄어들죠. 일단은 여기서도 또 쓸데없는 단어들을 지워줘야겠죠. 저는 일단 재규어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재규어 팔찌. 저는 이렇게 한번 또 붙여주는 스타일이죠. 재규어 팔찌, 팔찌, 팔인치, 쿠바, 체인, 남녀공용. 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쿠바 음, 이렇게 하고 카테고리 추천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고요. 저는 뭐 쿠팡이 할 거라서 이 어느 정도만 맞으면 됩니다. 카테고리. 그리고 이미지 있는데 여기는 뭐 중국어가 들어가 있는 게 없으니까 그대로 두면 될 것 같고요. 대표 이미지가 음, 이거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요걸로 좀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실버, 골드. 판매가는 좀, 좀 넉넉하게 두는 편인데 육십이 위안이면은 한 만 이천 원 되는데 판매가 사만 구천 원. 이건 좀 더 놔도 될 것 같은데. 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육만 사천 원. 저는 마진을 좀 많이 두는 편이 좀 덜 팔려도. 음, 재소사 이거 입력하시려면 입력하시고 놔두셔야 됩니다. 이걸 그냥 지울게요. 지우고 나머지는 번역을 할 게 없어요. 어, 지우거나 번역을 하시거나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음, 일육팔팔, 일육팔팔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번역이 안 되니까 이걸 좀 참고하세요. 이게 좀 퍼센트랑 좀 다른 점인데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를 지운 겁니다. 번역을 하시면 제가 이거 말고 또 하나를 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업로드 설정, 이렇게 제- 제가 등록해 놓은 이 스토어들을 등록, 그 등록을 해놓고 이제 업로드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키워드 이렇게 줄여주시고 이미지. 아, 중간에 이거 한문 들어가는 게 별로 좋지 않은데 이건 지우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건 안 되겠네. 원본 영역 복구하시려면 다시 복구하시면 됩니다. 오, 옵션. <clears throat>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즈를 다 한국 걸로 변환해 주셔야 돼요. 한국 걸로 변환하는 방법은 음, 여기가 옵션이 삼십육부터 나왔었죠. 삼십육, 이백삼십, 이백사십오, 이백사십, 이백사십오. 번역을 해볼게요. 요거는 필요 없는 사진이기 때문에 삭제. 여기서부터 해야겠죠. 부분 번역으로 합니다. 저는 부분 번역. 번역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것들은 빼야겠죠. <clears throat> 선택하고 delete, 선택하고 delete, 선택하고 delete, delete, delete. 여기를 번역해 주겠습니다. 음, 여기서 좀 줄여줘야겠죠. 중국 단어는 빼도 될 것 같아요. 좀 옆으로 당기고. 이게 뭐 깔끔하진 않은데 사이즈 빼버리고. <clears throat> 이 글자 크기를 통일시키겠습니다. 십팔 하고 좌측 정렬, 여기도 좌측 정렬하고, 음, 깔끔하진 않네. 아, 요거를 좌측 정렬. 그리고 여기는 좀 지워주고. 다음. 또 여기 막 위에 중국어인데 이거는 그냥 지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또 다음. 이건 delete. 이거는 번역해서 지우겠습니다. 이런 건 지우고. 지우고. 상세 페이지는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업로드만 마치면 돼요. 크게 어려운 게 없죠. 그리고 퍼센티를 기존에 쓰셨던 분들은 아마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약간은 다른데 거의 다 비슷해요. 그래서 일단 이 주 동안은 무료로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첫 결제 하실 때는 제 코드 입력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뭐 사만 원짜리 하시면은 삼만 육천 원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퀵스타랑 배대지 입력하시면은 또 협력사 등급까지 올라가니까 아마 일반적으로 배대지 가입해가지고 누구 추천 입력한다고 해도 저 가격대 쓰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엔 제가 뭐 그 일육팔팔 말고도 뭐 아마존이나 이런 걸로 등록하는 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윈들리 사용 방법 안내 드렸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